질병관리본부와 대구광역시, 진주시와 협의를 통해서 대구시로 이관하였습니다. 팔십오 번 확진자는 주소와 실제 거주지가 대구광역시이고 대구광역시 북구보건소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습니다. 대구시에서 명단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온 신천지 교육생이어서 신천, 신천지 명단의 지속적인 관리를 위하여 대구시로 이관하였습니다. 오늘 세 명의 완치자가 추가되어 총 퇴원자는 십이 명입니다. 마산의료원에 입원 중이던 경남 십팔 번, 삼십 번, 오십일 번 확진자가 오늘 중으로 퇴원할 예정입니다. 경남도와 의료진을 믿고 치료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어, 세 명의 확진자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애써주신 의료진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현재 경남도의 확진자 팔십일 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내 확진자 팔십일 명 중 현재 칠십이 명이 입원 중에 있습니다. 입원 병원별로 분류하면 마산의료원에 오십팔 명, 양산 부산대병원에 여덟 명, 어, 팔십오 번 대구 확진자가 대구 경북으로 분류되어 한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창원 경상대병원에 세 명, 진주 경상대병원에 두 명, 국립마산병원에 한 명이 입원해 있습니다. 입원자 칠십이 명 중 중증 환자는 한 명이고 나머지 칠십일 명의 확진자는 경증입니다. 어, 건강 상태는 오늘도 양호한 편입니다. 경남 확진자 팔십일 명의 감염 경로를 분류하면 신천지 교회 관련 한 명이 줄었습니다. 한 명이 줄어든 이유도 팔십오 번 확진자가 대구로 이관하면서 한 명의 감소 요인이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이백칠십오 명의 대구 경북 지역 확진자가 도내 병원 병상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국립마산병원에 백일 명, 창원병원에 백삼십사 명, 마산의료원에 이십구 명, 양산 부산대병원에 여섯 명, 진주 경상대병원 세 명, 창원 경상대병원 두 명입니다. 이 가운데 중증 환자는 진주와 창원 경상대병원, 양산 부산대병원에 입원한 아홉 명 중 양산 부산대병원에 입원한 한 명을 제외한 여덟 명입니다. 어, 현재 도내 잔여 병상은 마산의료원 육십팔 병상, 또 통영적십자병원의 사십팔 병상 등 총 백이십일 병상의, 어, 잔여 병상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대구시로 이관한 경남 팔십오 번 확진자와 관련한 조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팔십오 번 확진자는 본가가 진주인 구십칠 년생 여성이며 신천지 교육생입니다. 대구광역시 북구보건소로부터 자가격리자로 지정되어 이월 이십칠일부터 자가격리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팔십오 번 확진자는 자가격리 기간 중인 삼월 팔일에 대구에서 진주 본가로 이동하였습니다. 삼월 십일에는 다이소 진주 도동점 일 층을 방문하였고 지에스 이십오 진주 상평점을 방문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팔십오 번 확진자가 방문한 확진자의 자택과 다이소 진주 도동점, 지에스 이십오 진주 상평점은 방역소독을 실시하고 일시 폐쇄하였습니다. 현재 방문 장소의 씨씨티비 등을 통해 접촉자를 파악하고 있고 접촉자와 정확한 역학조사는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남 팔십오 번 확진자는 자가격리 중 진주를 다녀간 것은 명백히 자가격리 규정 위반입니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이 조 이 항과 제팔십 조에 의하면 자가격리 처분에 따르지 않는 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자가격리 이탈자에 대한 고발 조치는 자가격리, 자가격리 명령권자가 실시하여야 한다는 입장에 따라 우리 도는 팔십오 번 확진자를 반드시 고발해 줄 것을 공문으로 대구광역시에 요청하였습니다.